감명 깊었던 영화를 아재 개그로 재미있게 승화시켜서 만들어보는 시네 개그 썰렁남매 난나나나나나나 나경훈
정저로 정정 정은숙 함께 인사드립니다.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만나보실 영화는 번개처럼 빠르고 한치의 오차도 없이 상대방의 허를 찌르는 정광석과 같은 검술을 보이는 영화입니다.
주연 배우가 감독인데 연출을 너무 잘해.
네.
칼을 너무 잘 써. 연기를 너무 잘해.
이건 너무 오바.
그만큼 너무너무 잘한다는 얘기인데요.
음.
맹인검객 영화 중에 최고라 할 수 있습니다.
네, 일본 영화 중에서 한 편을 추천하라고 하면 이 영화를 추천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네.
기타노 다케시의 수작 중에 수작?
어디서 수작이야. 아, 이라잉.
개수작. 이 영화 지금 만나보시죠.
만나보시죠.
Congratulation, congratulation.
레이샤 스물두 번째 생일을 스물두 번째 생일 아닌가?
자기야, 자기야, 자기야. <laughs> 뭐라고? <laughs> 마흔여섯 번째 아니야?
<laughs> 조용히 안 할래?
어이씨. 자기야 생일 축하해 선물.
<laughs> 고마워 고마워.
왜?
근데 이거 하나야? <laughs>
자, 또 있지. 자, 또 있지?
안 웃겼냐?
안 웃겼냐? 아니면 말고.
아니면 말고. 이게 선물이냐 근데?
이거 이거 소품인데?
이혼이야 이혼. 아리실한 밤 있어요. 예, 오세요.
와, 어휴, 어휴, 야, 예, 예.
아유, 어서 오세요. 네.
견과류가 몸에 좋다 그러니까 견과류 좀 사야 되는데, 어휴, 이거 밤이 알이 굵네.
왜 아니야, 왜 아니야. 아주 굵어요. 달어 또 달어 안에 보면.
어휴, 예, 어휴, 대추도 있고. 아이고, 야, 호두, 호두 이거 머리에 좋잖아.
좋죠. 푹 끓여서 어, 머리에 좋아요.
야, 가만 있어봐.
어, 그래서 아이고 좋은 거 다 사시네.
요거 뭐 견과류 다 산 거 같은데, 가만 있어.
응.
이건 안 보이는데?
뭐요?
자,
아유 참말로.
왜, 왜?
잣도 있지.
자, 또 있지?
잣도 있지.
안 웃겼냐? 아니면 말고.
아니면 말고.